일부 강연 정말 잘 들었는데요. 지금부터는 제가 질문자들을 대신해서 좀 질문을 드리고 답변을 좀 바로 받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네, 먼저 김광석 박사님께 좀 질문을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네네.
네, 이천이십 년의 경제와 이천이십일 년의 경제를 각각 하나의 키워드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제가 뭐 매년 그 경제전망 책에다가 키워드를 하나씩 꼽습니다. 어차피 꼽는데 꼽는 의미는 뭐냐면 매년이 하나의 점이고 그 점을 이으면 결국 하나의 선이 되니까 어떤 점이라는 표현으로 항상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경제전망의 에, 그 키워드는 제가 대전환점이라고 했죠. 여러 가지 면에서 뭐 산업 구조나 경제나 뭐 투자 관점에서나 뭐 지금 이야기하는 완화의 시대로의 전환, 그러니까 금리가 높았던, 어, 그 금리를 인상하던 긴축의 시대에서 완화의 시대로의 전환, 뭐 이런 식으로 아날로그 경제에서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 이런 여러 가지 면에 걸쳐서 대전환이 있는 해다라고 해서 대전환점이라고 표현을 했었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 경제는 사실 여기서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 질문 주시니까 답변을 드리면 이탈점이라고 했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의 경제 충격으로 거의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을 기었지 않습니까? 천구백삼십 년 대공황 이후에 가장 낮은 세계 경제 성장률, 그만큼 굉장히 충격적인 안 좋은 극저점을 기록했는데 이런 극저점에서부터 벗어나는 기존 경로에서 이탈하는 이탈점이라는 것을 이야기했고요. 뭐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부동산도, 어, 이천이십 년에는 제가, 어, 탈동조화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모든 부동산 매매 가격이 상승하는 게 아니라 수도권 가격만 상승하고 지방권은 계속 하락한다는 표현을 제가 분명히 했거든. 책에다가도 탈동조화라고 강조를 했는데, 어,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시장의 특징도 역시 이탈점으로 이천이십 년까지는 상승 국면이 뚜렷했는데 그런 뚜렷한 국면에서 벗어나는 그런 이탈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면에서 이천이십일 년은 이탈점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laughs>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 안에 또 네, 아주 유쾌하게 명쾌하게 말씀을 전해주신 것 같은데요. 그럼 이번에는 박정호 교수님께 좀 질문을 네, 드려보겠습니다. 교수님, 이천이십일 년 국제정세와 산업 전망을 각각 하나의 키워드, 이것도 키워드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국제적으로 코로나십구 못지않게 거의 오 대 오의 변화 요인 중에 하나, 오할의 변화 요인 중에 하나가 당연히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코로나십구로 많은 국가에서 외국 기업이 우리나라에 수출을 해가지고 돈 벌어 가, 가겠다는 꼴을 지금 못 볼 상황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각자 지금 내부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 창출하고 자국 기업을 육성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보호무역주의가 대두될 거고요. 그 다음에 전 세계에서 제일 큰 소비 시장을 가지고 있는 미국과 중국이 통상 분쟁이 생기다 보니까 이 두 국가 모두에게 수출을 원활히 하겠다라는 것을 기대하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기존의 많은 전통 기업들은 뭔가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기가 점점 어려워지겠죠. 그런 과정에서 그럼 우리의 일자리와 우리의 내수 경제는 어디서 찾을 것이냐? 그래서 더더욱 신산업을 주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국제 정세가 각, 각 국가가 자국 기업 우선주의, 자국 경제 우선주의로 돌아서는 상황에서 그렇다면 이 어떻게 보면 뭐 과도기를 슬기롭게 넘어갈 수 있는 그 원천은 기존 기업들에게서 바로 찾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새로운 미래를 열 신규 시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정부에서도 굉장히 과감하게 데이터와 관련된 산업도 열고 있고요. 또 의료라든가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여러 신규, 어, 규제도 많이 풀고 있고, 그래서 산업 지형에 커다란 신산업을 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세 번째 질문은 오늘 현장에서 직접 작성해 주신 좀 질문을 두 분께서 직접 네, 질문하시고 답변을 하시는 시간을 좀 가질 텐데요. 먼저 교수님께서 김광석 이코노미스트께 질문을 하나 먼저 드려주시고, 네, 박사님께서 답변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김광석 그 저기 교수님하고는 뭐 저도 사석에서 워낙 이런, 저희는 사석에 있으면 어, 이런 경제 얘기 <laughs> 서로 하면서 어떻게 보시냐, 전망을 어떻게 하냐 많이 여쭤봐서 잘 정말 명쾌하게 설명해 주시는 거 잘 아는데, 또 이번 책에도 또 많이 수록을 해주셔서 저도 재밌게 읽었지만, 자, 뭐냐, 어, 내년 대선으로 미국과 중국의 관계는, 즉 대선 이후 미국과 중국의 관계는 어떨까요?
네. 네.
어, 트럼프는 지금까지 해왔던 미중 무역 분쟁의 형식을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하나가 관세 전쟁이에요. 중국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해서 미국에서 못 팔리게 만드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수출 차단이에요. 마치 일본이 우리나라한테 했던 거랑 거의 흡사해요. 그러니까 화웨이와 같은 어, 경합도가 높은 그런 기업들에게 반도체 공급하지 마, 소프트웨어 공급하지 마, 어플리케이션 공급하지 마. 그래서 온전히 그 제품 생산되지 않도록 하는 방식의 미중 무역 분쟁, 이런 방식을 꾀했어요. 바이든은 어떨 것이냐? 바이든은 어, 중국에 대해서 강경한 태도를 갖고 있는 건 비슷해요.
그러나 방법이 전혀 달라요. 왜냐하면 트럼프의 이런 전략을 비판 삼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관세를 부과하고 있으니까 그게 고스란히 미국에게 충격을 준다. 예를 들면 미국 농산물 가격이 비싸지니까 농산물을 사료로 쓰는 농부들이 너무 힘들어진다. 이런 식으로 미국 경제에 부메랑이 된다는 걸 비판해요. 두 번째, 공급을 차단하니까 일본이 당했죠. 결국 미국에 있는 반도체 기업도 수출을 못하니까 힘들어지는 거예요. 화웨이가 큰 손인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오히려 부메랑이 되니까 안 좋아 해서 바이든은 어떤 식으로 미중 무역 분쟁을 펼치냐면, 트럼프는 그동안 미중 무역 분쟁을 전개하면서 한국하고도 싸우죠. 주한미군 철수 문제나 뭐 방위비 분담 가지고 싸우고 유럽하고도 싸워요. 특히 뭐 디지털 tax 이런 거 가지고도 많이 싸워요. 그런데 바이든은 뭐냐면 유럽이나 한국과 같은 우방국들하고 이 협력 체계를 공고히 가져갑니다. 그래서 공고히 가져가서 중국을 고립시키는, 압박하는 방식을 택하는데, 뭐를 가지고 특히 압박을 가하냐면, 예를 들면 중국의 인권, 인권 문제, 인권 탄압 문제, 이거 잘못된 공-, 광-, 경고야. 그렇게 얘기하고 또, 어, 국영기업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보조금을 많이 줘요. 그래서 더블유티오 자유무역 체제에 안 맞아, 이걸 지적해요. 산업 보조금 문제, 그리고 지적재산권 침해 문제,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이든이 무지하게 강조하고 있는 그 환경 문제. 그래서 바이든은 그, 이, 그, 아, 뭐죠? 파리 기후협약을 재가입할 건데, 재가입해가지고 중국을 압박해요. 미세먼지 생산하고, 어, 온실가스 배출 이렇게 하면서 생산하면 누가 이렇게, 어, 성장 못하냐라고 지적을 하는데, 이것을 공조체제를 이용해서요. 이런 경우 만약에 트럼프가 될 경우라면 지금 체제가 비슷하게 유지되지만, 바이든이 될 경우라면 체제가 완전히 바뀌는데, 어떻게 바뀌냐면 한국은 줄을 서야 됩니다. 그러면 중국을 등에 지고 미국의 줄을 서, 서게 되면 우리 중국 수출이 약 이십육 퍼센트예요. 홍콩을 경유하는 것까지 합하면 거의 삼십 퍼센트가 중국으로 가는데, 우리나라 수출에. 그 수출에 있어서 우리 사, 사드 보복 사태 기억하시죠? 그런 경제 보복이 우려되는 거죠. 줄을 서는 순간. 그러니까 미중 무역 분쟁의 향방이 완전히 달라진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싶네요. 그래요.
답변 감사드리고요. 이번에는 네, 박사님께서 김, 박정호 교수님께 질문을 좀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아, 저도 질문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고요. 또 마침 여러분의 질문 중에 가장 적합한, 어, 질문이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 질문을 꼽아봤고요. 앞에 또 말씀 중에 신산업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특히 하셨어요.
아, 그럴 경우 저는 이제 특별히 이 재생에너지 산업이라는 영역에 있어서 좀 투자 관련, 또 신산업 투자 관련 우리가 어떤 부분을 우리 염두에 두면서 준비를 해야 될까, 투자 관련해서 그런 부분 좀 조언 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사실 많은 분들이 신재생 에너지 그러면 풍력이냐 태양광이냐 아니면 뭐 조력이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갑론을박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 아직까지 제 소견으로는 그 어떤 한 영역에서 우리나라가 교두보를 보이긴 좀 어렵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화석 연료에 대비해서 일 메가와트 아워의 전력을 생산하는 단가가 가장 급격히 떨어지고 있는 거는 태양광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 태양광을 우리나라에서 그 정도 단가에서 구현하기에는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게, 태양광을 통해서 충분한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서는 태양광 패널을 설치할 만한 물리적인 공간들이 확보해야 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게 뭡니까? 땅이죠. <laughs> 땅이에요. 그래서 태양광 패널이 전 세계적으로 화석 에너지보다도 일 메가와트 아워의 전력을 생산하는데 훨씬 더 저렴하게 구현 가능한 국가들의 공통점은요, 제가 쭉 말씀드리면 금방 짐작하실 거예요. 호주, 중국, 어떤 나라인지 아시겠죠? 땅이 넓은 나라들이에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우리나라가 거기에 대규모로 어떤, 어, 채산성을 맞추기엔 솔직히 어렵고요. 두 번째는, 그리고 태양광 패널이라든가 관련 설비를 싸게 만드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뭡니까? 대량 생산이죠. 그러니까 이게 또 맞물려요. 대량 생산을 하면 그걸 설치할 곳이 많아야 되는데 한국은 그걸 대량 생산할 수도 없고, 그렇다 보면 태양광과 관련된 여러 업체들의 가격 단가가 우리가 중국에 비해서 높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특히, 그리고 태양광만이 아니라 북유럽 지역 같은 경우는요, 바람의 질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바람이 한쪽에서 한쪽 방향으로 불고 그리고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불기 때문에 그쪽은 오히려 태양광보다도 오히려, 어, 저기 풍력에 더 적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자하시는 게 더 좋아 보여요. 신재생 에너지 분야의 어느 한 분야를 선택해서 투자하지 마시고 그것들 어느 것들이 구현되든 결국 신재생 에너지는 에너지원을 결국 전기로 바꾸는 거예요. 그렇다면 전기로 바꾸는 과정에서 반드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인더스트리에 투자하셔야겠죠. 첫 번째는 당연히 뭡니까? 우리나라가 지금도 잘하고 있는 배터리입니다. 전기를 어디다 저장할 거예요? 생산한 거를. 배터리죠. 전 세계 일 등 배터리 한국이고요. 사 등 한국이고 오 등 한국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배터리의 수요는 산업 전방위적으로 더 늘어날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전력을 저 멀리 바람 잘 부는 태, 저기 대관령 오지라든가 제주도 오지, 오지에서 바람으로 예를 들어서 전기를 생산했던, 아니면 태양광으로 전기를 생산했던 간에 그거를 우리 시내까지 가려, 가져다 오기 위해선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전선과 관련된 이런 인프라가 필요하겠죠. 따라서 우리 엘에스 전선이나 이런 이런 전력과 관련된 시스템과 하드웨어를 구축한 회사들도 앞으로 기회장이 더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전력 유실을 막으려면 고압에서 초고압으로 전력 설비를 교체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또 한국 기업들이 굉장히 우수한 노하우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걸로 전력을 생산하든 결국 전력을 저장하고 보내야 될 거 아니야. 거기에 일단 먼저 방점을 찍으시고요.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 분야 중에서 어디가 좀 더 치고 나가는지 조금 더 시장을 관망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예.
네, <laughs> 답변 감사합니다. 지금 답변해 주신 내용이 사 번 질문과도 조금은 연관되어 있는데요. 네, 이제 마지막 질문은 제가 공통으로 두 분께 질문 드리는 내용입니다. 아, 저 또한 네, <laughs> 궁금한 건데요. 많은 사람들이 요즘 사람들이 많이, 음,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질문일 것 같아요. 자, 교수님, 박사님, 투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laughs> 이 질문이 많이 나왔습니다.
예, 뭐 투자라 한다면 어, 투자의 대상을 먼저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뭐 경제를 보고 우리 교수님도 같이 경제 산업을 같이 보는 사람이지만 어, 한 가지 유의할 게 어, 투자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그 투자라 한다면 아, 누구를 비판하지 않겠습니다만 어, 예를 들어서 펀드 회사의 전문가는 펀드만 추천을 해요. 주식 전문가들은 주식만 추천을 해요. 안 좋아도 좋아도 어떤 종목으로. 부동산 전문가들은 부동산 투자 얘기밖에 안 해요. 부동산을 넘어서는 얘기 안 해요. 근데 이제 경제 산업을 보는 사람은 이 중에 고르라는 것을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죠. 아, 그런 관점에서 경제를 보시면서 투자했으면 좋겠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아, 투자 관점에서 아, 일단 기본적으로 부동산 투자는 아, 긍정적이지 못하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바이든이 만약에 될 경우, 그럴 경우 지금 방금 말씀하셨던 재생에너지 산업을 포함해서 이 디지털 뉴딜 사업까지 합해서 이 한국판 뉴딜 사업을 어, 이, 이행해 나가는데 상당한 탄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으로부터의 수요가 굉장히 크게 늘어나고요. 미국 대통령이 파리 기후협약에 가담을 하면 다른 국가들에게 더 많이 그린 에너지에 대한 니즈를 더 부상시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배터리에 대한 니즈도 엄청나게 커지고요. 당연히 수소 충전 인프라, 전기 충전 인프라, 수소차, 수소 열차, 수소 트램 이런 것들은 더 많이 보급될 수밖에 없어요. 훨씬 더 가속화된다. 그럴 경우 더 그럴 수 있겠는데 이런 한국판 뉴딜 사업과 관련해서 우리는 뉴딜 펀드, 특히 정책형 뉴딜 펀드, 그리고 이 뉴딜 인프라 펀드, 소위 정부의 지원이 있는 세제 지원과 손실 보전 혜택이 있는 한국판 뉴딜 펀드가 이제 시중에서 나오는 민간 뉴딜 펀드는 이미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 부분엔 크게 관심이 별로 없고요. 내년 상반기에 나오는 뉴딜 펀드에 대한 관심을 좀 가져가시면서 투자해서 결정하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 전해드립니다.
네, 교수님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사실 올 한 해 동안 가장 우리 사회의 뜨거운 이슈는 주식 투자였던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그 급반등한 역사적인 여-, 유례가 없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예, 없습니다. 그래서 뭐 주식 투자에서 두 배, 세 배 벌었다 이런 분들도 계시고 몇 퍼센트 이상 벌었다 하면서 아주 입이 찢어지는 분들이 주변에 많았죠. 그것 때문에 대거 어, 주식 괜찮은가 보다 해서 신규로 주식 투자하는 분들도 대거 늘었어요. 그래서 지난 십 년 동안 한국에서 주식 투자하는 인구가 한 오백만 명 정도 됐었는데 올해 처음으로 칠천오백만 명이 넘었어요. 이천오백만 명이 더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올해 저는 주식 투자를 거의 본격적으로 처음 해요 라는 분들에게 먼저 말씀드릴 건 올해 같은 상황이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가장 몸에 나쁜 습관이 배기 좋은 상황이에요. 왜? 조금만 뭘 해도 그냥 오르거든요. 아, 주식 투자 쉬운 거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천만입니다. 주식 투자 그렇게 쉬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좋을 때 주식 투자를 처음 배우게, 배우기 시작했던 분들이 그 나쁜, 나쁜 습관을 고치는데 몇 년을 어, 허비하고 적지 않은 돈을 써버렸던 걸 전 너무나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지금 미국 대선, 원래 미국 대선 직전까지 트럼프는 미국의 주가를 지키려고 별의별 노력을 다 했었거든요. 미국은 우리나라랑 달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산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부동산이 거의 절대적인 포션을 차지하고 있지만 미국인들은 다 금융자산이잖아요. 따라서 유권자들에게 표를 얻으려면 이 주가를 지켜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별의별 노력을 다 했지만 지금 막바지에 거의 대선 얼마 안 남아서는 견디다 견디다 못해 조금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죠? 그리고 대선 끝나고 나서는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될지 저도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 자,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 대선 끝나고 나면 큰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그 변화는 아직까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면 일단 기존에 투자했던 것들 중에서 수익을, 목표 수익을 달성하신 게 있다면 일단 회수해서 현금을 두세요. 상황을 봐야죠. 불확실성이 높고 누가 어떤 리더십이 어떤 형태의 그림을 그릴지 모를 때는 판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선 현금하고 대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저는 투자를 장기간 한 게 아니라 이번이 거의 일, 이 년 차입니다 라는 분들은 드디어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할 시점이 이제부터 오는 거예요. 대세 상승장이 아니라 혼탁하고 변화무쌍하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이런 일들이 생기거든요. 이럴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 여력 중에서 상당 부분은 일단 세이브를 하시고 확신이 있기 전에는 일부를 가지고 주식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를 한번 try and error, try and error 하면서 배우세요. 좋은 장에서 배우는 건 정말 나쁜 습관이 생기고 지금 같을 때 한번 해보세요. 내가 예를 들어서 부담 없이 돌릴 수 있는 돈이 오백이다, 천이다, 뭐 좀, 좀, 어, 많이 모아두신 분은 뭐 이천일 수도 있겠죠. 그 돈 가지고 해보시라는 거예요, 일단. 그래서 아, 장이 혼탁할 땐 이런 거구나 이렇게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까지 대세장이 있었던 때가 아니라 장이 혼탁할 땐 돈을 원래는 어떻게 버냐 하면 고수들은 열 개를 투자하면요. 열 개를 투자하면 그 중에 대부분은 뭐 본전도 못 찾는 것도 있고 좀 떨어진 것도 있고 살짝 몇 프로 먹은 것도 있어요. 그런데 그 열 개 중에서 한두 개가 대박을 쳐서 주식은 그렇게 돈을 버는 거예요. 예. 그렇게 버는 게 통상적인 거지, 우리 초, 초보들은 이 열 개 가지고 조금 수익률 잃으면 막 아, 마음 졸이고, 조금 나면 아, 빨리 팔아버리고, 이게 초짜들이 하는 거죠. 그래서 고수들은 열 개를 사면 그 중에 한두 개를 크게 먹어요. 먹는다는 표현이 너무 좀 그랬나요? <laughs> 크게 이득을 보고 나머지는 그냥 뭐 비슷비슷하다. 이게 일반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쉽지만 두 분과 함께하는 대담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두 분 오늘 어떠셨는지 짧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박사님. 네.
네, 이렇게 변화 그리고 소통, 어, 이런 주제로 또 이렇게 강연의 무대에 서게 돼서 굉장히 반갑고요. 맨날 박정호 교수님하고 카톡방에서 막 싸우다가 이렇게 유식한 척 하면서 얘기하니까 또 기분 좋은 어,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코로나십구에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때로는 우리가 언젠가 끝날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나의 조그만 행복을 실현하기 위한, 어, 경제적인 여건을 만들기 위해서 경제 공부도 틈틈이 해주시고, 그리고 집에서 할 수 있는 뭐 적지 않은 취미들도 찾아서 이 어려운 상황을 슬기롭게 잘 극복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